이 백내장이 갑자기 오더라고요. 핸드폰 할 때 너무 안 보여가지고 이게 한쪽이 안 보이면 한쪽 눈이 보이니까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답답해요. 뭐 어떨 때는 막 걸어가다가 발을 헛디딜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 렌즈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죠. 어차피 제 눈에 들어가는 거고 평생 써야 될 거잖아요.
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쪽 백내장이 아주 심하게 생기신 분입니다. 오른쪽은 영 점 일오밖에 안 되고 교정을 해도 영 점 이밖에 안 돼요. 교정이 안 된다는 것은 이제 백내장이 심하다는 뜻이거든요. 특징적인 게 동공이 작기 때문에 지메트릭 렌즈를 넣었습니다. bullseye라고 하는데 이 렌즈에서 중심 부분에 가까이를 볼 수 있게 보통 만들어놔요, 일반적으로는. 반면에 이 지메트릭 같은 경우에는 이 bullseye zone이 멀리 원거리를 볼 수 있게 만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동공이 작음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원거리를, 물론 지메트릭이 발휘할 수 있는 백 퍼센트보다는 약하지만 내가 그래도 잘 발휘할 수 있는 렌즈인 거죠. 물론 너무너무 작다 그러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단초점으로 가야 되거나 아니면 동공을 또 좀 잘라낼 수도 있어요. 가위질로 이렇게 해서 잘라낼 수도 있는데 그 정도까지가 필요한 정도는 아니었고 현재 일 점 영 잘 나오고 있죠. 그래서 환자분 매우 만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후기를 한번 같이 보시죠.